거기는 슬개천이었어요. 이따 올라가 우리
그러면 거기에 흙탕물이가 다 해가지고
흙탕물에다가 이게 물이 흡수를 못하니까 그 많은 물이 한꺼번에 내려오고 그러니까
거기 까인데.
태양광은 아니고 태양광 할 부지를 지금 자물을 캔 상태죠.
그러니까
여기가 막히지는 않은 거야.
이게요 막힐 뿐만 아니라
그 진입로가 없는 거예요, 여기? 진입로가
다
수입을
길로
저 위쪽이요?
여기서 막히면서 이렇게 넘친
올라가시면
이것 때문에 여기뿐만 아니라 다 전부 저 여기만 막히겠으면 뭐
저 위에 올라가야 돼요.
아, 여기 다 막혔다고요?
예, 여기만 막힌 게 아니고 저기도 막히고 저 밑에까지도 막히고 다 막혔어요.
다 막혔어요. 저 끝에까지.
구간 구간마다 막혔어요.
흙으로요?
예.
그러니까 이제 하고 막 저거랑 다 엉켜가지고, 예.
모래, 돌.
나무.
나무는 별로 없어요.
나무까지, 나무는 없었어요?
나무는 보시면 알잖아요. 나무는 별로 없다니까. 모래하고 돌이 막혔지 나무가 막혔다면 뭐 이제 거기 산판을 했으니까 그 나무가 떠내려 왔을 거니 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예, 돌하고 모래가
예, 뿌리나 뭐 이런 거. 그거 이제 확인, 저쪽 밑에 이제 저수지가 있어요. 맨 끝에 저수지가 있는데, 거기까지 토사가 그냥 다 전부 다 쌓였어요.
예.
아예 그냥 저수지 입구까지.
저수지 입구 보면요.
그러니까 저쪽 산이 토사가 저수지까지 그냥 배수로 타고 그냥
한참
그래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속 그거 작업하시는 거잖아요.
예, 그거죠.
예, 그러니까 포크레인으로 작업 못 하니까 이제 군부대 와갖고 삽질하고 있어요.
일일이 다 군부대에서 오셔가지고 하는 거예요?
이제 여기보다는요, 그 5번지 제일 초입을 한번 보셔야 돼요. 거기하고.
한번 저희 올라가 볼 겁니다.
예. 예.
올라가 보고, 그러면 저희 한번 보고요. 현장에서 보고 문제점 있는 것들이 있는 거 우리 이제 확인한 다음에 조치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할 수 있도록 그 시랑 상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.
그것도 있어 상의이지.
저 위에는. 저 위에는 보세요. 완전 깔끔하게잖아요. 날막인데 저기를 건드려 나가갖고.
자세한 거는 좀
거기보다도 이쪽에 저기 자갈 아니, 예. 여기를 물길이 났다니까요. 그 길로 지금. 자갈 있는 데가 물길이 난 길이에요.
주민분들이 원하는 사항은 어떤 거세요?
어쨌든지 이 산을 태양광으로 해봐야 계속 피해볼 건 마찬가지니까.
예, 원상복귀하고 태양광 취소하고.
예, 원상복귀 하는 게 산을 산대로. 예. 저기 잡목이 남아있는 데는 저런 데는 토사유출이 안 돼 있잖아요, 지금. 없는 데만 그런 거예요.
이 뿌리가 굉장히, 나무 뿌리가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거든요. 뭐 예전에도 큰 비 같은 거 왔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때도 이런 상황이었나요?
아, 그냥 물만 좀 많이 흘러가고 말았지, 이렇게 패이고 그런 적이 없어요.
농지에도 전혀 피해 안 줬었나요?
예.
그런 원인은 이거네요. 이게 그 나무 다 캐가고 했던 거.
아, 그러죠.
주민분들이 원하는 사항들은 어떤 거예요? 예를 들면 뭐
피해 복귀에 관한 부분들은 원상복귀를 해주셔야 되고, 저 땅에 대해서.
하고 원상복구. 예. 여기 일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태양광 취소하고, 예.
예. 취소하고.